너 도서관에서는 조용히 해야 된다. You gotta be quiet in the library. 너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어야만 해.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 거야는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Will be able to use 하면 되겠죠. Will be able to use. 사용하기를 원해요 하면 wanna be able to use. 그러면 사용할 줄 알아야만 해 하면 어떻게 할까요? Have to be able to use. 너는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어야만 해. 너는 컴퓨터를 사용할 줄 알아야만 해 하면 you have to be able to use a computer. 그 수업을 듣기 위해서는 to take the class. 너 그 수업 들으려면은 컴퓨터를 사용할 줄 알아야 돼 하면 you have to be able to use the computer to take the class. 너는 네 차를 운전할 줄 알아야만 해. 너는 네 차를 운전할 수 있어야만 해 하면 you gotta be able to use your car. 나는 내 전화기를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I gotta be able to use my phone. 나는 전화를 걸 줄 알아야 돼요. 전화를 건다는 make a phone call. 전화를 걸을 수 있다는 be able to make a phone call. 전화를 걸을 수 있어야만 한다. Gotta be able to make a phone call. 저는요, 전화를 걸을 줄 알아야만 해요. I gotta be able to make a phone call. 나는 일찍 출근해야 합니다. 가 뭐였죠? I have to go to work early 또는 I gotta go to work early. 그러면 나는 일찍 출근해야만 했어요. 과거형. 어떻게 해야 될까요? I have to go to work 아니라 I had to go to work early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이때는 I gotta 못 써요. 이때는 I had to 이렇게만 표현합니다. 나 어제 일찍 출근해야만 했어. I had to go to work early yesterday. 나는 오늘 일찍 일어나야만 했어 하면 I had to get up early today. 우리는 혈액 검사를 받아야만 했어요 하면 we had to take the blood test. 나는 음식 좀 사야만 했어요 하면 I had to buy some food. 일 끝나고 나서 after work. 나 퇴근하고 나서 음식 좀 사야만 했어요 하면 I had to buy some food after work. 이렇게 과거형 해야만 했다는 had to를 사용한다는 거. 자, must 말고 have to를 많이 배웠죠. 자, have to를 일상에서는 gotta로 표현을 많이 한다는 거. 그리고 과거형은 had to를 쓴다는 거. 뭐 미래형도 쓸 수 있어요. Will have to. 그래서 너 그 리포트, 그 보고서 끝내야만 할 거야 라는 표현을 you will have to finish the report. 너 다음 주까지는 그 보고서를 끝내야만 할 거야 하면 you will have to finish the report by next week. 이렇게 미래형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해야만 한다는 must, have to 또는 have got to, gotta 이렇게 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must, Have to 말고 또 should도 해야만 한다로 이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should는 해야만 한다라는 뜻은 아니고요. 해야 맞다 또는 하면 좋다 그런 뜻으로, 그런 뉘앙스의 뜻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뭐 해야 맞다, 너 그거 해야 맞아. 이 말은 사실은 우리나라 말로는 이런 말 안 쓰잖아요. 근데 이런 말도 해야만 한다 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진짜 뜻은 해야 맞다 또는 하면 좋다라는 그런 권유, 권장, 권고 또는 충고 정도의 그런 뉘앙스만 있어요. 뭐 꼭 해야만 한다 그런 의무나 책임을 지어주는 것은 아니에요. 내가 생각하기에 내 기준에 따르면 너 그렇게 하는 게 맞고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거야 라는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 이번 주말에 출근하는 게 좋겠어 이렇게 표현할 때는 I should go to work this weekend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만약에 이때 I gotta go to work this weekend 하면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뭐 회사에 누가 그 부장님이 너 이번 주말에 나와서 일을 해 또는 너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일 끝내놔. 근데 못 끝냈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야 될 때는 책임감에 의무감에 가야 되는 거죠. 내 뜻과 상관없이 난 가기 싫어도 가야 되는 거야. 이때는 have to를 사용해야 되지만 내 생각에 일을 좀 더 회사를 위해서 더 열심히 해주고 싶었어. 성과를 더 내고 싶었어. 그래서 굳이 오지 말라는데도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해. 할 때는 should를 사용하는 거예요. 뭐 이런 일이 별로 없겠지만 일장 직장 생활에서. 하지만 should는 이렇게 내 생각에 맞다, 좋다로 판단해서 가는 거고 have to는 뭐 내 생각과는 상관없이 외부의 어떤 힘에 의해서 내가 해야만 하는 그런 의미일 때 have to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야, 너 물 좀 더 많이 마셔야겠다. 너 물 좀 더 마시는 게 좋겠어. 이렇게 말할 때는 you should drink more water. 너 머리가 너무 길다. 좀 잘라야겠다 하면 your hair is too long. You should get a haircut. 야, 너 잠 좀 더 많이 자는, 충분히 자는 게 좋겠어 하면 you should get enough sleep. 이때 you have to get enough sleep 하면 명령조예요. 내 생각에 너 피곤해 보여. 너 좀 잠을 좀 충분히 자는 게 좋겠어. 또는 그렇게 하는 게 맞겠어가 아니라 이때는 should를 쓰지만 you have to get enough sleep 하면 명령하는 거예요. 내 입장에서 부하 직원이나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엄마가 자녀들에게 또는 상사가 부하 직원에 이렇게 명령조로 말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렇게 명령조로 말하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have to 사용하는 경우에도 애둘러서 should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너무 명령조니까 직설적이잖아요.
너 그녀한테 사실대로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너 그녀한테 사실대로 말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이렇게 표현할 때를 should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you should tell her the truth. You have to tell her the truth 하면 명령이에요. 그런데 you should tell her the truth 하면 너 그녀한테 권유하는 거죠. 권고하거나 또는 충고하거나 조언하거나 이런 식의 좀 약한 뉘앙스를 풍길 때는 should를 사용해야 합니다. 너 9시까지 여기 와야 된다 하면 you have to come here by 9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내가 직장 상사이기 때문에. 근데 you should come here by 9 하면 너 여기 9시까지 오는 게 맞아. 알았지? 너 여기 9시까지 오는 게 좋겠어. 이런 뜻이 돼요. 일상에서는 have to를 쓰는 게 많을까요? Should를 쓰는 게 많을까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면 알겠지만 have to 많이 사용하지 않고요. Have to를 써야 하는 경우에도 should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have to 사용하지 않고 야, 나 지금 가야겠어 하면 I gotta go now도 되지만 I should go now 이렇게 표현도 많이 하고요. 나 일찍 출근해야 되겠어 하면 I have to go to work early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 I should go to work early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 야, 너 담배 끊어야 돼. 너 담배 끊는 게 좋아. 너 담배 끊는 게 맞다. 건강을 위해서. You should stop smoking 이렇게 말하겠죠. 친구 사이에서. 야, 너 담배 끊는 게 좋아. 너 담배 끊는 게 맞다니까. You should stop smoking. 너 술 끊는 게 좋다. 술 끊는 게 맞아. 네 가족, 야, 너 애들도 있는데 술 끊는 게 좋아. 술 끊는 게 맞아. 술 끊어야 돼. You should stop drinking. 근데 부모님이에요. 자녀한테 야, 너 엄마 담배 끊어야 돼. You have to stop smoking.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일상 친구 사이에서 막 상하관계가 아닌, 또 꼭 상하관계일지라도 굳이 막 이렇게 강압적인 느낌의 그런 명령을 하는 것이 아니면 보통은 should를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have to를 사용할 때 should를 사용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해야 한다로 그렇게 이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원래 뜻은 그게 아니고 뭐라고요? 그렇게 하는 게 좋다. 그렇게 하는게 맞다라는 그 정도 느낌밖에 없어요. 자, 이번 시간에 must, have to, have to의 다른 뜻, 다른 발음, gotta 또는 근데 have to 말고 should도 있다는 거. Should는 have to 대신도 사용되어지지만 일반적으로 원래 뜻은 하는 게 좋다, 하는 게 맞다 라는 뜻의 그런 약한 그런 조언, 충고 정도의 뜻이 있다는 거, 권유, 권면 정도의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Should 많이 사용하세요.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한번 수업하도록 하고요. 저는 이번 시간에 다루지 않았던 부정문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정문 또 좀 많이 다루고 배워야 될 게 많이 있어요. 다음 시간 한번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28강에서 부정문을 가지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